자, 이어서 백칠십칠 번 볼게요. 양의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제 피큐알 조건을 뭐 부등식, 방정식 이런 형태로 줬네. 근데 양의 실수라는 점에서요, 만약에 이제 P의 예를 들어서 근을 이제 y는 영인과 만나는 점을 이제 알파랑 베타라고 가정을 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서 자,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한번 알파랑 베타의 부호를 알아낼 수가 있는 게, 알파랑 베타 더하면 a분의 b잖아. 근데 a분의 b가 여기서 양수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곱한 거가 a분의 c인데 a분의 c도 지금 여기서 양수란 말이야. 그러면 둘이 더해도 양수, 곱해도 양수니까 알파랑 베타는 어, 둘 다 양수겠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P의 진리집합이 되는 부분은 지금 얘는 부등식이니까 P가 이제 아래로 볼록한 이런 이차함수라고 하면 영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P의 진리집합이 되는 건데, 여기 이제 근이 둘 다 양수라고 했죠. 여기서 베타는 알파보다 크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이 P의 진리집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음, 예쁘게 써주면 알파 초과 베타 미만, 예, 진리집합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요. Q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다가 x제곱을 한번 곱해볼게. x제곱을 양변에 곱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죠. 그러면 a 마이너스 bx 플러스 씨엑스제곱은 영 미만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도 내가 많이 언급을 했지만 P, P가 만약에 어떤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고 얘의 방정식이 지금 얘 거꾸로 쓸게요. 그 씨엑스제곱을 먼저 쓴다 이 소리야. 이렇게 쓴다고 했을 때요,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의 근, 계수가 뒤집어져 있으면, 뒤집어져 있다는 거는 얘의 최고차항과 얘의 상수항 똑같고, 그 다음에 얘의 최고차항과 얘의 상수항이 같고, 중간계 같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면 근은 역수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얘의 근이 그럼 만약에 알파, 베타라고 하면 얘의 근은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이 된다는 거야. 그럼 지금 여기서 P의 범위가 알파 초과 베타 미만이니까 Q의 범위는 Q도 이제 베타분의 일과 알파분의 일이 근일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부등식을 쓸 때는 어, 양변의 역수를 곱하면 얘가 일로 가죠. 음, 이거는 굳이 설명 안 해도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럼 Q의 진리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R 마지막으로 볼게요. R은 이거 만족하는 X가 뭐밖에 없어? 일밖에 없죠. 그러니까 R은 그냥 일만 들어있는 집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여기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자, 먼저, 자, R이 P에 속하면 R은 Q에 속한다. 자, R이 P에 속한다는 건요, 여기 일이 이 얘한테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지금 R, 일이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으면 이게 조건이고, 자, R이 Q에 속하냐 이거잖아요. 일이 또 얘한테 속하냐 이거잖아. 근데 여기에다가 이게 지금, 이거는 지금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야. 성립한다고 이제 확정이야. 일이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으면 여기에다가 만약에 역수를 곱해도, 역수 곱하면은 베타분의 일 초과 일은 역수를 곱해도 일이니까 알파분의 일 미만이죠. 당연히 성립하죠. 어, 근데 지금 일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음. X에 일을 대입해도 되기 때문에 일 또한 Q의 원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얘한테 속하는 거 맞죠? 아, 기억 맞아. 자, 니은 한번 볼게요. P랑 Q랑 서로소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서로소란 얘기는 겹치는 부분이 없다는 거잖아. 수직선상에 해를 그렸을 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P를 여기 이렇게 그려볼게요. 음, 여기가 이제 P의 범위라고 할게. 잘 보이나? 응. 자, 그 다음에 Q의 범위는 이렇게 서로소가 되도록 이렇게 그릴게요. 아니면, 자, 봐봐. 만약에 이제 알파랑 베타가요, 일을 넘는 수야. 일을 넘는 수면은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될 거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죠, 반대로. 만약에 알파랑 베타가 지금 여기서 양수라고 했지 뭐 일을 넘는지 안 넘는지는 모르잖아. 만약에 알파랑 베타가 음, 진분수야. 진분수면은 지금 P의 이제 그 범위가 조금 더 작겠죠? 뭐 생각을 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알파가 뭐 어, 삼분의 일이고 뭐 베타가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베타분의 일이 이가 되고 알파분의 일이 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이런 얘기야. 어, 만약에 이제 베타가 어, 일보다 크면은, 아니 알파가 일보다 크면은 뭐 이, 삼 이렇게 되면은 어, 반대로 얘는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딱 맞죠? 어, 이거는 사실 <clears throat> 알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수직선상으로 겹치는 부분이 없는 거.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서로 소면 이제 R, R이 뭐예요? 이제 일이죠. 자, 일이 합집합에 속하냐 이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요, 음, 일은 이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야. 왜냐면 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일은 역수를 취해도 일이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알파랑 베타라는 수예요. 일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알파랑 베타 둘 중에 한 놈만 일이면요. 해가 겹치게 돼요. 아, 왜? 알파가 만약에 일이라고 생각해봐. 얘가 일이면 알파분의 일도 일이잖아. 그러면은 이 해가 여기서 이제 일에서 겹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베타가 일이어도 마찬가지 상황에서 일이 겹치게 돼요. 그러니까 둘이 서로 소이려면 일이라는 숫자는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이렇게 있어야겠죠? 음. 일이라는 숫자는 이, 그냥 한마디로 일이라는 숫자는 알파랑 베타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야. 알파랑 베타에는 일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합집합 어딘가에도 알파랑 베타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해가 무조건 겹치게 돼요. 니은 안 되겠죠? 아, 아까 말했, 말했듯이 자, P랑 Q가 음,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소가 아니면, 자, 여기들 이제 겹치는 부분은 일인가 라는 소리죠. 왜냐면 이제 R이 여기가 이제 일이고요. R은 일만 원소를 가지고 있는데, 자, P랑 Q랑 겹치는 부분, 이 겹치는 부분에 일이 들어가 있냐? 지금 방금에 했던 설명으로 디귿까지 설명이 되는 거죠. 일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이렇게 겹치게 되고 겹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서로소가 아니면 일이라는 숫자가 어, 걔네들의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는 수가 된다. 그래서 디귿은 예, 맞는 보기가 되겠죠. 삼 번이네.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절대값이 사랑 오 이하인 두 정수 A, B에 대해서 우선 이제 A의 범위랑 B의 범위는 A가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인 정수고 B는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인 정수예요. 어, 자, P랑 Q 조건을 이렇게 나열을 해뒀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빡친 포인트가 P 이거 지금 얘보다 작고 얘보다 크고죠? 이거 일부러 이렇게 써놨죠? 그냥 이렇게 써놓으면 될 것을 A 마이너스 B 초과 B 마이너스 A 미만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 거를 이렇게 굳이 써놨네. 자, 그 다음에 B는 어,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큰 음, 그런 범위고요. 지금 Q는 P다의 역이 거짓이 되도록이에요. 조금씩 천천히 해석을 해보면 역이 그러면은 얘 역이면요 P면 Q이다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찾는 거는요 P가 Q가 되는 게 거짓이 되는 거를 우리가 찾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지금 P가 Q에 속하는 거에 거짓인 걸 찾는 거죠. 거짓인 걸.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에 항상 이제 집중을 해야 돼요. 그게 막 흐려지거나 흔들리면 안 돼. 그럼 우리가 이제 찾는 거는 야, P가 Q가 되는 게 거짓인 걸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요, 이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야, 이런 말이 있잖아. 그러면 P가 만약에 공집합이면 어떻게 돼요? 공집합이면 P는 항상 이제 얘한테 Q한테 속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거짓을 찾고 있는 거잖아. 거짓. 그러니까 P가 공집합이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이게 찾는 거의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자, 생각해보세요. Q가 만약에 전체 집합이면은 P가 무슨 짓을 해도 Q한테 속하게 되죠. Q가 전체 집합이면. 그렇기 때문에 Q는, Q는 전체 집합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안 되는 거. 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조건요. 자, 세 번째는 지금 그냥 어, P가 Q인 게 거짓이어야 되니까 P가 단순하게 Q이면 안 되는 거죠. 음. 이게 우리가 찾는 지금 세 가지 조건이에요. 자, 그럼 먼저 P가 공집합이 지금 아니어야 돼요. P의 범위를 수직선상에 이렇게 써보면 P가 지금 얘랑 얘 사이에 껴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A 마이너스 B 초과 B 마이너스 A 미만이야. 지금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뭔가가 있어야 돼. 그치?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삼 초과 오 미만. 이 사이에 공간이 존재하죠? 만약에 이걸 거꾸로 써면요? 오 초과 삼 미만. 어때요? 오 초과 하면서 삼 미만인 수는 없어요. 그쵸? 이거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이 사이에 뭔가가 이렇게 있어야 돼. 공집합이 아니려면. 그럼 이 사이에 어떠한 공간이 존재한다는 거는 이 B 마이너스 A가 A 마이너스 B보다 지금 커야 되죠? 커야 되지? 이쪽에 있는 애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찾는 첫 번째 조건에서는요, A 마이너스 B가 B 마이너스 A보다 작아야 돼요. 어, 이거 조금 정리해주면 이에이가 이비보다 작아야 되니까 A가 우선 B보다 차, 작아야 돼요. 자, 우리가 찾는 이제 두 번째 조건 볼게요. 아, 근데 우리가 이 조건 세 가지를 보기 전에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켜야 돼요? 아니면 이 중에 한 가지만 만족시키면 돼요? 그거를 먼저 확실하게 하고 가자. 세 개 다 만족해야 되는지, 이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지. 어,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P는 공집합이 아니에요. P는 공집합이 아닌데, 뭐 Q가 전체 집합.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P는 지금 공집합이 아니야. P가 뭔가 이제 있어. 근데 만약에 Q가 전체 집합이야. 그러면은 지금 P는 Q한테 속해 안 속해? 속하지. 속하지. 이런 경우에는 속해. 그럼 우리는 이게, 우리가 찾는 경우인가요? 우리가 찾는 경우가 아니죠. 지금 우리는 못 찾는 거야. 이게 거짓이 되는 걸 찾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세 개를 다 만족시켜야 되는 거예요. 세 개를 이거 이제 어, 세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거를 찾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첫 번째 조건이고요. 자, 두 번째 조건. Q가 전체 집합이 아니어야 돼요. 그러면 Q의 범위도 이제 또 수직선상에 이렇게 쓰면요. Q의 범위가 음, 이게 B 마이너스 일 이하 A 플러스 일 이상이야. 자, 지금 전체 집합이 아니어야 된다는 건데요. 생각해보세요. 자, 전체라는 거는 되게 유능한 거지. 틈이 없는 거지. 틈이 없어. 요게 지금 틈이 생기잖아요? 지금 보이죠? 여기 있는 틈, 빈틈. 빈틈이 있으면요, 걔는 전체가 아니에요. 그치? 생각해봐. 만약에 Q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온통 이 수직선상에 이제 온통 영역이 빈틈없이 채워지잖아. 만약에 비 마이너스 일이나 A 플러스 일이 같거나 아니면 이렇게 될 때 경우에는 모든 빈틈없이 채워져요. 채워진다는 거는 이 수직선을 다 메꾼다는 거고, 수직선을 메꾼다는 거는 그게 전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린 지금 전체가 아닌 걸 찾고 있으니까 틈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빈틈의 공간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그림처럼 비 마이너스 일이 A 플러스 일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죠. 어, 같아도 안 되죠. 왜? 같으면은 틈이 없잖아요. 어, 그래서 항상 어, B가 정리하면 A 플러스 이보다 작아야만 한다 라는 조건이 붙겠어. 자, 이제 마지막 조건 볼게요. 자, 그냥 P가 Q한테 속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하게. 어, 그러면 얘를요, 한 번에 그리지 않을게요. 자, Q를 일단 먼저 그리고, 그리고서 천천히 생각해봐. 자, 지금 P가 Q한테 속하면 안 돼요. 그러면요, P가요, 여기 안에, 이 영역 안에 P가 쏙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기 안에 쏙 들어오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P가 이렇게 찔끔 나와야 돼요. 찔끔. P가 찔끔 나오면 걔는 P가 그러니까 이렇게 찔끔 나오거나 아니면 그림을 이제 따로 그릴게. 음. P가 이렇게 이쪽에 있더라도요. 이쪽에 있더라도 여기 쏙 들어오면 안 되겠죠? 어, 그러면 P가 Q한테 속해버리니까 P가 이렇게 찔끔 나와야 된다는 걸 의미하죠. 지금 P의 범위가 A 마이너스 B랑 B 마이너스 A 사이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찔끔 나온다는 거는 B 마이너스 A가 B 마이너스 일보다 어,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는 걸 의미하고요. 혹은 어, A 마이너스 B가 A 플러스 B보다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걸 의미하죠. 이거 정리해서 계산을 해보면 <clears throat> B 마이너스 일이 B 마이너스 A보다 지금 작아야 되고요. 등호 성립 여부도 보게 되면, 자, 만약 같으면 둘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같으면. 자, B 마이너스 A랑 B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요. 그러면은 B, 여기 동그라미가 채워져 있지 않잖아. P의 범위는 등호가 없으니까. 채워져 있지 않다는 건요, 실질적으로는 더 범위가 좁다는 걸 의미하죠. 만약에 둘이 범위가 같으면 지금 얘네 둘이 이렇게 같은 숫자에 있으면요, 실질적으로는 동그라미가 비어있는 애가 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느낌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얘가 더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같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B 마이너스 A가 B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고요. 이 다음에 얘가 찔끔 나오려면 A 마이너스 B가 A 플러스 일보다 작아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종합을 해보면 지금 여기에서 어, B 이렇게 사라지고 어, 지금 A가 일보다 양변에 이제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니까 어, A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A가 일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양변에서 A 하면 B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아, 우리가 앞서서 <clears throat> 했었던 조건들 다 종합을 해보면요. 일단 A가 B보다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B가 A 플러스 이보다 작아야 되고, A의 범위, B의 범위 이렇게 각자 나왔어요. 어, 지금 A랑 B는 한정된 숫자거든요. 어, 그쵸? A랑 B가 정수라고 했고, A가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숫자인데 일보다 작은 숫자. 일단은 나열을 해볼게요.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지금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우선 후보만 먼저 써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일, 영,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영까지고요. 자, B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이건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니까 영부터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먼저 나열을 할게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A가 B보다 작아야 되니까 어, 웬만하면 A가 다 이제 B보다 작은 쪽이네. 그쵸? 뭐 영, 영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네. 여기 일 번 조건에서는. 자, 이 번 조건에서는요. 어, A 플러스 이가 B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니까 A에다가 두 칸 올린 게 B보다는 커야 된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A가요, 너무 작아지면 안 돼요, 지금. 왜냐면 마이너스 사, 마 삼 여기까지 다 탈락이야. 왜 탈락이야? 마이너스 사에다가 이 더해봐요. 마이너스 이죠? 근데 그게 B보다 커야 되잖아. 요놈, 요놈, 요놈은 다 죽는 거지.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여도 A는 영이잖아. 근데 B보다 커야 돼. 어, B보다 클 수가 지금 없죠? 자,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숫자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라고 치면 A가 마이너스 일일 때요. 자, B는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더하면 일보다 작아야 되죠. 마이너스 일이랑 영 이렇게 되게 해야 되겠네요. 그쵸? 자, A가 영일 땐 A가 영일 때는 어때요? A가 영일 때는 B가 이보다 작아야 되죠? 마이너스 일 영이랑 영, 이에서 순서쌍은 두 개만 존재하겠죠? 음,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다. 그쵸?